섬으로 더 가서 이백오십 미터 지점. 일단 이쪽 구경이나 하면서 가보자. 조금 깊은 곳으로. 아, 이거 오늘 안에 찾긴 하는 거야 정말? 어? 버섯 숲이네. 이렇게 가다가는 발견 못할 텐데. 잠깐만, 이거 내가 코스 이탈했다. 안돼 안돼, 코스 이탈하면 안돼. 와, 내가 드릴만 있었어도 이거를 정말. 아이, 드릴 진짜. 아니 왜 그거를 못 찾아가지고 지금까지. 게임 시간이 몇 시간인데 가가지고 어, 대왕 문어 오징어 레비아탄도 가서 만나고 걔랑 맞짱까지 뜨고 온 놈이 드릴을 아직까지 못 찾아가지고. 일단 여기가 이백오십 미터 지점이니까 이 근처에 있어야 돼. 여기 완전 섬인, 섬인데 그냥 저 위에 외계인 건물. 예전엔 나 저게 그냥 외계인 건물인 줄 알았지. 지금은 저게 대포라는 걸 알지. 음, 뭔가 내가 잘못 왔나? 리퍼의 소리가 들린다. 여기는 리퍼의 라바리. 자네를 찾아 섬 북쪽을 어슬렁거리고 다니다 보면 저렇게 리퍼를 만나게 되지. 저 리퍼 레비아탄은 이 작고 귀엽고 깜찍하고 앙증맞은 우리 시모스를 한 입에 물어 뜯어버리지.
Seek fluid intake.
응? 나 물이 왜 이렇게 아까 나 물 마셨잖아. 왜 이렇게 빨리 빠져 물이? 섬 북쪽에 정반대로? 에? 정반대로? 이게 북섬이잖아 여기. 나 남쪽에서 올라온 것 같은데. 그래서 저기 라이프 포드 육 번을 찾아서, 아 그렇지, 엔진 쪽으로. <laughs> 아니 오로라호의 엔진이면 남쪽이 맞죠. 방향은 남쪽인데 나 이거 그렇지. 뭐야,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야? <laughs> 아니 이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야 이거?
아이, 그거 한 방에 몇 프로가 깎인 거야? 육십칠 퍼센트네. 일단 life pod 육 번을 기준으로, 아, 키키토님 어서오세요. Life pod 육 번을 기준으로 남쪽으로 갑니다. 남쪽으로 가서 방법을 찾아보자. 가기 전에 우리 집 들렀다 갈까? <laughs> 이건 아님. 나 아까 오다가 이거 발견했어. 이건 아님. 그리고 육 번 pod를 지나쳐서 육 번을 기준으로 정남쪽으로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얘도, 얘도 아니었음. 어우, 집에, 아, 오십 퍼센트. 위험수위, 위험수위. 방금 잔해 발견하고 완전 반대로 꺾으심. 그렇게 됐나? 오십 퍼센트 수리 오 번에, 그리고 얘를 사 번에, 그리고 얘를 일 번에, 이 번에. 내가 항상 지정해 놓는 그게 있는데 뭐 잘못하면 바뀌어 이게. 여기서 남서쪽. 아이 자식아 따가워. 여기서 남서쪽, 남서쪽. 어, 남서쪽이면 우리 집인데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우리 집 도착할 때까지 이백오십 미터의 수심이라는 건 없을 텐데.
Seek fluid intake immediately.
어, 빨리 물 먹으래. 목말라 죽기 싫으면 물 먹으셈. 그, 그새 또 물어뜯네. 응? 아, 여기 참 그거네. 우리 잠수함, 잠수함 진입로. 잘됐다. 집에 왔으니까 수분 보충도 좀 하고 밥도 좀 먹고 물건도 좀 내려놓고.
와, 집이다.
Welcome aboard, Captain.
그건 왜 여냐? 집이야, 집. 너무 좋아. 아, 이렇게 마음이 편해. 이거 봐, 이 알이 cuttlefish 알, 이거는 cuttlefish 알인데 이거 똑같이 생겼어. 이거 cuttlefish 알이 많아. 목이 말라서 그런지 애가 잘 뛰지를 못하네. 야, cuttlefish 너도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라. 어, 죽었냐? 피퍼? 어, 피퍼야. 어, 눈 깜빡거리는데 <laughs> 너, 너 거기서 뭐해 임마. 움직여. 안 되는가 보다. 구워 먹자. 이거 장식물은 언제, 언제 내가 다 장식을 할 수 있을까? 집을 뭐 제대로 만들어야 장식을 하든지 말든지. 그 전에 야, 죽기 전에 뭐라도 좀 먹자. 애가 다 죽어간다.
Vital signs stabilizing.
오케이. 물. 아이, 젠장. 이게 구리, 광석, 금, 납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왜 리, 밑에 그게 안 될까? 이게 스크롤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밑에 더 있으면. 야, 그런 거, 그런 거 하지 마. 구리, 광석 못 찾아. 뭔가 잘못됐어 이거. 아, 처음에 그 전력만 안 나갔어도 저기서 잔해 찾아가지고 잔해를 이쪽 저쪽 정말 쉽게 구하러 다닐 수 있었는데 이게 뭔 일이야.
일단 뭐 밥은 먹었으니까. 그러니까 남서쪽으로 가면 된다는 거죠. 우리 집에서. 뭐 간단해. 피퍼 구워 먹자. 피퍼. 피퍼 구워 먹자. 피퍼 피퍼. 오랜만에 구워 먹는군. 그리고 배터리를 연료, 연료전지를 내가 이렇게 계속 들고 다닐 이유가 뭐가 있냐. 이거 나중에 배에 갖다 놓고 배터리를 하나 바꾸고 집어넣고, 다음에 여기도 아마 배터리가 있을걸. 넣고, 여기도 영 퍼센트짜리 배터리 맞네. 모자도 하나 있고, 또 교환 교환하고, 배터리 영 퍼센트짜리가 하나 더 있네. 교환하고, 그 다음에 티타늄 갖다 놓고, 이거 두 개, 이거는 맨 첫 번째 이거 나 그냥 임시로, 임시로 막 넣어 놓는 거, 임시로 넣어 놓는 거 모자 하고, 이거 나중에 정리하는 걸로 하고, 임시로 넣어 놓는 거 넣어 놓고, 이도 하나 넣고 가자. 남서쪽으로 고. 아, 잠깐. 집에 왔을 때는 이걸 수집을 해. 정말 많이 필요해 이거. 수집해서 넣어놔. 자, 고고고. 남서쪽. 해지기 전에 가자.
Welcome aboard, Captain.
딱 이쪽이 그냥 남서쪽이네. 육 번에서 섬 쪽으로. 육 번에서 섬 쪽으로. 그러니까 저기가 육 번이잖아요. 저기서 육 번에서 저기서 섬 쪽으로라는 게 저기가 섬이잖아. 저기 구름으로 살짝 뒤덮여 있는 곳 저기. 맞지? 맞아요. 이번에는, 이번에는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왠지 느낌이 좋아. 음, 육 번에서 섬. 그러니까 그게 지금 거의 남서쪽인데? 저기가 섬이거든요.
음, 여기 깊이가 좀 있어. 왠지 이번에는 느낌이 너무 좋아. 이백오십 미터 지점이라니까. 와, 여기 이렇게 깊었었나? 이거 뭐야, 이거 화산 용암지대. 잠깐만, 여기 거긴데. 아이. 음, 맞아. 여기도 무슨 잔해가 하나 있었던 것 같아. 내 예전 기억에. 이렇게 이렇게 깊지 않았었는데. 대산호 입구 쪽. 그럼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 오, 여기 뭔가 있다. 오오오. 여기? 나 여기 전에 왔었는데? 왜 이렇게 온 곳이 많지? <laughs> 보는 것마다 나 다 전에 여기 왔었어, 왔었어 이런 말을 하는데, 음, 아니 왔었으면 들어가는 입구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 바보 멍충아. 일단 내려볼까? 나 저번에 여기 와서 이거 열어갔는데 똑같은 대사를 내가 몇 번을 날리는지 모르겠다. 나 저번에 와서 여기 이거 열어봤는데, 이거 열어갔는데, 아이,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는, 아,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도 아는데 이렇게 뒤집어져 있으니까. 근데 이게 다네? 응? 이거 상자 치워지나? 이거 거기 프로포션 이거로 이거로 치워져? 뭐야 이거? 너 뭐야?
오, 상자가 치워지네. 잠깐, 이렇게 되면, 아니 내가 어디를 치워야 되는지를 모르겠네. 저리 가봐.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거 아니에요 이거? 나와봐. 저리 가봐. 여기가, 아 젠장. 맨 아래쪽에 맨 아래쪽에 일단 공기 숨부터 좀 쉬고. 내가 저번에 여기를 오긴 왔었지만 아마 들어가는 길을 못 찾았을 수도 있어요. 그죠? 아까 저기만 들어가서 보고, 아니 여기 아무것도 없네 이러면서 갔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까 정말 여기는 미친 듯이 찾아야 되네. 이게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들어온 길인데 뚫었잖아. <laughs> 뚫고 들어왔잖아, 젠장. 데이터도 하나 가져갔고, 아, 점점 희망이 없어진다. 없다. 없다. 드디어 드디어 못 찾는구나. 좀 전에 여기서 나왔지? 여기서 이렇게. 아유, 없다. 못 찾았다. 도대체 어디다가 놔둔 거야? 여기가 확률 일 퍼센트 맞아요. 여기 맞겠지? 못 찾음. 못 찾음.
혹시 밖에라도 흘러있나? 마지막 희망의 끈을 끈질기게 붙잡고 한번 늘어져 보자. 줄이 늘어지다 못해 끊어질 때까지 희망의 끈을 잡고 있는 거야. 어? 어, 잠깐만. 이것은? 넌 뭐니? <laughs> 괜히 좋아했네. 에이씨. 움풀이래. <laughs> 아, 뭔가 멀리서 봤을 때 팔처럼 생겨가지고 역시나 밖에 이러면서 쫓아왔더니 움풀이래. 에이, 에이, 못 찾았다. 못 찾았다. 짱. 이것도 몸풀 아니야 이거? 스캐너룸이네. 쓸모없는 스캐너룸 같으라고. 제일 처음에 그거 자네 찾아줬을 때, 아 잠깐만 나 죽어.
thirty seconds.
<laughs> 자네 찾아줬을 때 그때 그거 이용했어야 되는 건데. 아, 이게 업데이트 되면서 아마 바뀌었나봐요, 있는 위치가.
Oxygen.
에휴, 에이구 실패다. 에이구 실패다. 실패다. <laughs> 오늘은 완전 실패네. 지금 내가 이거 퀘스트든 아니면 뭐든 제대로 진행을 해 나가려면 저 드릴 팔을 제일 먼저 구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거 못 구하면 더 이상 진행이 안 돼. 그냥 노가다나 하고 놀아야 돼, 집 근처에서. 그래서 드릴 팔을 찾을 때까지 노가다나 하면서 놀아, 놀으려고요. 다음 서브노티카 할 때는 들어와서 노가다 하면서 드릴 팔 찾아가면서 놀아야죠. 놀아야지. 이쪽 저쪽 그 뭐냐 기지나 짓고. 오늘은 방송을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 그죠? 젠장.
Welcome aboard, Captain.
야, 환영 같은 거 하지마. 오늘 기분 꿀꿀해. 어? 구리광석 찾아놨네. 야, 저거 주워 먹으러 가자. 저걸 주워 먹어버리면 더 이상 없어서 구리라는 리스트가, 리스트가 사라지면 말이야. 어쩌면 다시 원래 있던 그 리스트가 밑에서 올라와서
Welcome aboard, Captain.
될지도 몰라.
캐시박스? 무슨 캐시박스? 서브노티카는 캐시템 없잖아요. 오천 원에 드릴, 드릴 설계도. <laughs> 뭐야 이게, 이게 왜 이렇게 뭉쳐져 있는 거야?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이거? 와, 저렇게도 돼 있는구나. 바다에 쓰레기가 한꺼번에 다 몰려있네. 그러니까요. 이거 못 구하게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고 캐시템 파는 거지. 브라운 슈트 드릴 팔이 필요하십니까? 단돈 오천 원. 특별 세일, 특별 할인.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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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쟤도 뭘 쏘던데? 아, 그게 시체구나. 나 죽은 시체. 그리고 이 구리 광석을, 아, <laughs> 이거. 그럼 이거는 내가 주워 먹었다고 되는 거 아니잖아. 아, 쟤가 이 근처를 무, 네가 여기 지키는 수호신이야 뭐야. 저리 가 자식아. 이게 구리 광석 큰 덩어리인데 이거는, 아, 따가, 아, 따가. <laughs> 알았다 알았다. 그, 그 니 거구나. 니 해라. 나 안 가져갈게. 어차피 못 가져가. 음, 내가 거기 숨 막혀 죽었구나. 어, 나 거기서 숨 막혀 죽었는지 어떻게 알아요? 아, 전편을 다 보셨나? <laughs> 저번 편들을 다 보셨구나. 일단 이로써 구리광석을 정리하는 것도 못했고, 그럼 금이라도 정리를 해야 밑에 리스트 중에 잔해라는 게 떠오를 텐데, 이게 언제 또, 어, 어, 잠깐, 나 우리 집이 어디야? 어디로 가는 거야? 이게 언제 또 사십구 퍼센트야? 아니야, 여기는 구 베이스네. 정신 못 차린다. 아니, 아니, 이거 저기 앞에 대자. 스캐너룸 바로 앞에다가 대놓고.
수리도 좀 하고. 그건 뭐 타고 나갔다 오면 수리해야 되고. 자, 대충 대충 구십 퍼센트. 아, 저거 내가 또 깨먹은 거 아니야 저거? 아, 구리는 안 되겠다 야. 금을 한번 찾아봐라. 빨리. 어서. 뭐 나갔다 들어와야 되나? 아까 보니까 나갔다가 들어오니까 좀 뭘 좀 찾는 것 같던데. 저 어차피 계산, 계산 빨리 할 수 있으면서 일부러 계산 안 하는 거지 너. 그래 그래, 렉 걸리는 거 보니까 분위기 좋다. 다 찾았냐? <laughs> 안 찾아주는 거 봐. 요런, 요런 자식을 봐. 어쩔 수 없지 뭐. 자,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오늘 끝내놓고 다 찾아놓고 끝내고 싶었는데 찾질 못하겠네. 오늘은 전망대에 가가지고 엔딩을 할까? 에구 에구 에구. 다음은 정말 노가다를 뛰든가 해야지. 자, 여기 앉아. 앉아 앉아. 좀 쉬자. 아이고, 전망 좋구나. 이거 해서 이거를, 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 아유, 찾았으면 좋았는데 어, 못 찾았으면 너무 아쉽다. 아유, 진짜. 아, 다음번에 내가, 아니 이게 조사한다고 조사한다고 그 위치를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돌아다니는 방법밖에 없는 거 아닌가? 지금 이거 방법이 없네. 일단 공략을 한번 보고 저기 뭐 나무 위키라도 뒤져가지고 도대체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그러고 나서 대충 위치라도 알고 뭘 시작을 하긴 해야 되겠다. 답 없네. 자, 오늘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랑 같이 게임 같이 즐겨주신 분들도 고맙고요. 음, 공략해주신 분도 같이 고맙고 팁 주신 분들도 고맙고요. 자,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 저, 수고하셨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음, 저는, 어, 다음 주 월요일날 오겠습니다.